동의 없이 여성 선수에게 입을 맞춘 루이스 루비알레스 스페인 축구협회장에 대한 사퇴 압박이 심해지자 루비알레스 회장의 모친이 단식 투쟁을 시작했다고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루비알레스 회장은 2023 국제축구연맹 호주 뉴질랜드 여자월드컵 시상식에서 대표팀 에르모소의 얼굴을 붙잡고 입을 맞춰 논란을 일으켰는데요. 루비알레스 회장의 어머니 앙헬레스 베하르는 스페인 국영 EFE 통신과 인터뷰를 갖고 아들에 대한 비인간적 범죄몰이가 끝날 때까지 28일부터 남부 스페인의 한 교회에서 단식 투쟁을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루비알레스 가족의 대변인을 맡은 사촌 바네사 루이스도 이 단식 투쟁에 함께 참여하겠다고 밝히며 에르모소 선수를 향해 진실을 말하라고 압박했습니다.